마이크 수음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이 정도 멀리 왔는데 잘 들리시나요? 조금 더 멀리 가볼게요. 이렇게 카페 끝까지 와봤어요. 잘 들리시나요? 보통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 이 정도 거리에서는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지금은 잘 들리시나요? 이렇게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면 목소리가 수음이 잘 될 거예요. 먼저 일반 모드입니다. 노이즈 제거 모드입니다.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에코 모드로 전환됩니다. 두 번, 딱. 흰 색깔만 깜빡거리는 게 에코 일반 모드입니다. 이렇게 노래방 마이크처럼 목소리가 울리는 기능입니다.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마찬가지로 에코 모드인데 잡음을 감소시켜줍니다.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이 마이크는 듀얼 마이크라서
이 마이크는 듀얼 마이크라서 두 사람이 동시에 수음을 해도 목소리가 겹치지 않아요.
두 사람이 동시에 수음할 수 있어요. 겹치지 않습니다.